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일종의 좀 세트를 하나 꾸며봤어요. 지금 설비할 때 가장 핫한 분쟁 중에 하나가 테프론 테이프를 몇 바퀴 감는 것이 좋으냐, 어떤 분들은 지나치게 많이 감는다, 또 지나치게 적게 감는다, 이제 그걸로 서로 언쟁을 하는 것들을 제가 좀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봐도 좀 제각각이에요. 물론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이런 수전 같은 경우 재질이 동이냐 아니면 철이냐 스테인리스냐 이런 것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또 관경이 이제 굵은 것이냐 얇은 것이냐 그런 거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노출된 환경에서 사용하는 수전이냐 아니면 매립을 시켜 놓고 평상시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 그렇게 묻어버리는 상황에서 하는 것이냐, 그런 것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실험하고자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한 수치에 대한 비교입니다. 이 테프론 테이프를 동일한 조건에서 몇 번을 더 감고 덜 감았을 때 그것이 어떤 영향을 주는가, 그런 것을 좀 단순한 수치로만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작업 환경에서 어떻게 내가 좀 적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힌트나 작은 참고 자료 정도로만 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더 많이 감아야 된다, 적게 감아야 된다, 이런 차원의 실험은 아니고요. 이런 조건에서 몇 바퀴 더 감고 덜 감는 것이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구나 라는 것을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환경은 이렇습니다. 일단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수전 엘보를 하나 이렇게 벽에다가 설치를 해 놓고요. 이렇게 지금 암나사와 이제 순나사를 오늘 테프론 테이프를 감으면서 체결을 해서 이렇게 막아 놓고 밸브를 열어서 물을 공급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몇 바퀴 감았을 때 물이 셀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을 수가 있고 이런 상황을 좀 이제 볼 겁니다. 그런데 기준을 테프론 테이프 15바퀴로 삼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을 봐도 그렇고 또 유튜브에서나 이제 여러 환경에서 제 주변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은 20바퀴 감는 분 있고, 어떤 분은 17바퀴, 어떤 분은 15바퀴, 또 어떤 분은 한 10바퀴만 감아도 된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대략적인 그 토탈치를 좀 평균값으로 해서 제가 나름대로 15바퀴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 그냥 아주 주관적인 기준이니까 그냥 참고로만 해주세요. 그리고 테프론 테이프는 0.08mm 짜리입니다. 좀 많이 사용하시는 일반적인 테프론 테이프고요. 처음에 제가 15바퀴를 감아서 여기다가 조여줄 건데, 근데 이제 하나 절대적인 수치는 유지를 할 겁니다. 그게 뭐냐면 좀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이거를 테프론 테이프를 많이 감았을 때는 조금 천천히 조여도 잠길 것이고, 테프론 테이프를 적게 감았을 때는 몽키로 아주 그냥 꽉 조이면 또 물이 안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프론 테이프를 많이 감거나 적게 감거나 상관없이 항상 동일한 토크 값으로 조여주기 위해서 제가 토크 렌치를 준비했습니다. 이 토크 렌치는 힘을 딱 몇 뉴턴미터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그 힘에 제가 조이는 힘이 그 힘에 도달했을 때는 지금 요 관절 부분에서 딸깍 하고 신호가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더 강한 힘으로 조이지 않도록 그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조금 세게, 살짝 세게 조인다라는 느낌으로 조였을 때 값을 제가 보니까 이 토크렌치 기준으로 20Nm 정도가 됐어요. 그리고 테프론 테이프 감는 뭐 방법도 좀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하시는데, 근데 저는 제가 감는 방법으로 그냥 할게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냥 주관적이고 오늘 아주 객관적이다 라고 하는 수치는 조이는 힘, 토크 값, 그것만 불변이에요. 자, 먼저 15바퀴를 감도록 하겠습니다. 좀 천천히 감을게요. 이렇게 좀 당겨 가면서 이 나사산 속으로 테프론 테이프가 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당기면서 천천히 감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 자, 그리고 한번 이렇게 꾹 눌러서 다듬는 과정까지 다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손으로 조일 만큼 조이고, 자, 이 토크렌치는 딸깍 소리는 지금 영상에는 잘 담기지 않을 수 있는데 저한테는 잘 들리기 때문에 딸깍 할 때까지 제가 이거를 조여 볼게요.
네, 지금 딸깍 소리 났죠? 이제 20Nm의 토크 값이 지금 가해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더 이상 조이지 않고 물을 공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지금은 실험이니까 1분 정도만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1분이 지난 시점인데 물 새는 것 없이 기밀이 지금 잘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을 잠그고 풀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는 10바퀴를 감고 다시 실험을 할 겁니다. 다음에는 10바퀴를 감아서 테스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자, 다시 20Nm의 힘으로 조여주겠습니다. 네, 지금 딸깍 소리 났죠? 물을 또 공급을 해보겠습니다. 자, 또 1분을 시간을 재겠습니다. 네, 1분이 지났습니다. 지금 테프론테이프 10바퀴 감았을 때 1분을 기다렸는데 지금 역시 물이 새지 않고 있어요. 다시 이제 물을 차단하고 풀어주겠습니다. 자, 지금 나사산 사이사이에 지금 요 테프론들이 잘 밀봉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5바퀴만 감아줄 겁니다. 설비 일을 하면서 테프론을 5바퀴만 감는 분은 그렇게 많이 안 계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5바퀴 이상은 감기 때문에 요 5바퀴 정도일 때는 결과치가 어떨지 이게 좀 많이 궁금합니다. 사실 5바퀴 정도는 그냥 감다 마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서 지금 요 5바퀴만으로도 밀봉 효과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말 감다 말았다 이런 느낌이 조금 들긴 듭니다. 자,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손으로만 조였을 때는 어느 정도 좀 마찰이 되고 있구나, 좀 뻑뻑하게 들어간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렌치로 조일 때는 굉장히 큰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달라질 겁니다. 제가 또 20Nm가 될 때까지 조여 보겠습니다. 확실히 잘 돌아가네요. 네, 지금 딸깍 했어요. 물을 공급해 보겠습니다. 1분을 또 시간을 체크하겠습니다. 의외로 지금 전혀 새는 기미가 안 보입니다. 지금 기밀이 잘 되고 있다는 건데요. 테프론 5바퀴만으로도 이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지금 물이 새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동일한 조건, 지금 1분을 채웠습니다. 1분이 될 때까지 지금 물이 새지 않았어요. 좀 놀랍습니다. 네, 그러면 물을 다시 잠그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고민이 돼요. 이 신주라는 부속은 이게 굉장히 좀 신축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재료 자체가 약간 고무 패킹처럼 이 금속류에서는 물른 재질의 금속이기 때문에 얘네가 자기들끼리 서로 충분히 기밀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 테프론은 보조제일 뿐 테프론 없이도 혹시 물이 새지 않을 수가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지금 하면서 다음번에는 테프론을 전혀 감지 않고 20Nm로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얘도 보면 지금 나사산 사이에 그래도 아까랑은 조금 양이 확실히 작다라는 거는 느껴지는데 어느 정도 지금 충진이 돼 있어서 역할을 하기는 한다. 네, 이것도 지금 압력을 강하게 받으면 테프론이 이렇게 투명하게, 이 하얀색이 투명하게 되거든요. 지금 투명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봉 역할을 좀 하긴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15바퀴에서 시작해서 10바퀴 감고 5바퀴 감을 때까지는 지금 1분이라는 시간 동안은 잘 버텨졌어요. 자, 테프론을 감지 않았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5바퀴만 감았을 상황에서는 좀 이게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막 팽팽 돌아가네요. 자, 다시 20Nm 될 때까지 조여주겠습니다. 네, 지금 딸깍 했습니다. 그래서 물을 한번 틀어 볼게요. 아, 틀자마자 바로 새기 시작하네요. 지금 소리도 나죠? 네, 지금 이렇게 칙 하고 물 새는 소리가 납니다. 아, 지금 다른 층에서 물을 쓰니까 압력이 분산이 돼서 지금 잠깐 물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 그래도 물이 한 방울씩은 떨어집니다. 네, 물이 새네요. 자, 테프론테이프 없이는 안 된다. 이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조여주는 힘은 평상시에 설비를 할 때 일반적으로 제가 늘 실수 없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정도의 힘으로 제가 이제 조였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상황에서 테프론테이프가 없으면 이렇게 뭐 볼 것도 없이 바로 물이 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5바퀴만 감아도 물이 새지 않는 것을 봤어요. 그러니까 테프론테이프가 일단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것은 뭐 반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얼마를 감는 것이 충분한 것이냐, 이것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답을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실험 수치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설비 작업을 하실 때 단순하게 이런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냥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흥미와 재미로 그렇게 진행한 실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